안녕하세요. 롤코티비의 롤코입니다. 어, 저는 지금 음, 집붕이 타고 가평 빠지로 가고 있습니다. 어, 가평 빠지에서 싸라미 만나기로 했고요. 이따가 음, 시원하게 물놀이 할 거거든요. 싸라미 만나서 다시 올게요. 안녕. 차가 너무 많이 막혀요. 싸라미는 빠지에 도착했다고 하고요. 지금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 저는 옆에 강보구에 있어요. 너무 좋다. 빨리 가서 놀고 싶어요. 아우, 너무 예쁘다. 날아가고 싶어요. 근데 집붕이는 무거워서 날 수가 없네요. 빠지 가서 신나게 놀아볼게요. 아, 싸라미 만났지요. 여기는 빠지지요. <laughs>
부끄러워?
어, 부끄러워.
부끄러워. <laughs> 왜 부끄러워해?
아, 부끄러워. 집붕이 주차했고요. 지금 우리는 어, 배가 고프니까 라면을 간단하게 먹고 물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올게요. 싸라미랑 안녕.
안녕.
저랑 싸라미는 지금 빠지에 왔습니다. 우리는 제트스키 탈 거예요. 일 년 만이죠?
아, 네네.
작년에 타고 올해 처음이에요.
에. 떡대가 더 좋아져서 잘 탈 것만 같아요.
아우, 내 떡대 얘기하는 거야?
아! 안 내 떡대. <laughs> 왜 그래? 내 떡대 얘기하는 거야.
<laughs>
<laughs>
아, 지금 여기 빠지는 굉장히 덥습니다. 오늘 아마 시커멓게 탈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 아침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진 않아요.
네.
어, 눈부셔.
아, 너무 좋아.
이렇게 어, 찍고 있는데 잘, 어, 잘 안 보여요.
배경만 배경 찍어줘. 우리가 보인. 아. <laughs>
눈부셔서. 이따가 배 타고 만나요. 안녕.
네, 롤코님.
싸라미 너무 뜨거워요.
<laughs>
제 머리 다 타겠는데요. <laughs> 선글라스 벗었어요.
아니, 선글라스 어디 갔어? 아, 또 선글라스 껴줘야지.
선글라스 벗었어요.
어, 아, 한번 껴주세요.
싫어요.
껴줘요.
<laughs> 나 잡아봐. <laughs> 아, 잡았다. 아, 잡았다. 아, 잡았다, 잡았다. <laughs>
그렇게 멀리 가지 않아. <laughs> 그렇게 멀리 가지 않아.
이 아이가 절 죽일 셈이었나요?
<laughs>
카메라 좀 봐주실래요?
자, 잡으러, 나 잡아봐라는데 잡았다.
예!
<laughs> 잡았다, 잡았다. 요놈 잡았다. <laughs> 너무 예뻐.
지금 저희는 여기서 물놀이를 하고 있어요. 너무 뜨거워요. 어, 싸라미가 죽은 것 같아요. <laughs> 살려야 되겠어요. <laughs> 이 아이 죽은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우리 발 다.
어. <laughs> 여러분, 발이 닿아요.
문제는 발이 다.
어, 너무 큰 건가 우리가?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나 정말. 아, 여기 좀 무서운데?
싸라미 일로 와요.
아.
싸라미 발 닿아요. <laughs> 싸라미 발 닿아요.
아, 땄다고! 아, 땄다고!
<laughs>
이거 진짜 무서워. 다시 올려줘. 다시 올려줘.
저리 가요. <laughs> 저리 가라고.
올려줘. 올려줘. 올려줘.
아, 얼굴 많이 탈 것 같은데.
아, 됐다. 어, 어, 선크림 발라야지. 선크림 바르자.
아, 그래.
응.
지금 저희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으려고 다른 빠지에 왔지요.
아, 여기야.
이쪽으로 올라가면 돼요. 주문하고 지금 이 층으로 올라가는데, 와, 나 머리 왜 이래? <laughs> 완전 진상인데요.
예뻐요. 롤코 예뻐요.
어, 우리 사람이 어디 보는 거예요?
아, 어딘가, 여긴가?
어?
<laughs>
날씨 너무 좋다. 자리를 잡아야죠. 우리 이쪽으로 앉을까요?
네.
그대가 들어가세요.
네.
네. 지금 보면 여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응. 응. 어, 어떻게 돌리죠?
어, 글쎄요. 카메라를 돌려. <laughs> 어.
<laughs> 이렇게 맞나요? 찍고 있는 거 맞나요? 아니, 혹시 봉을 찍고 있는 게 아닐까요? 제가? 와우, 오빠 와우.
어. 저희는 어, 물놀이를 하다가 갈증이 나서 다른 빠지에 왔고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고 갈 건데 햇볕이 너무 뜨거워서 이마가 다 탄 것 같아요. 싸라미는 또 현명하게 모자를 썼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은데 우리 싸라미 벙어리예요?
아니, 예쁘게 나와가지고 입 다물고 있었어.
이 아이가 이렇게 무서운 아이예요. <laughs> 아, 근데 확실히 되게 나오니까 좋네요.
<laughs>
그쵸?
네, 너무, 아, 근데 이거 좀, 풍경도 좀 보여주고 싶은데.
날씨도 좋고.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하면 되지.
따라라라따.
라라.
아마 그 노래 들어가면 안 된다며.
이런 거 괜찮은 거 아니야?
음,
아, 이렇게 풍경이 보이잖아요. 너무 이쁘다, 그치?
음, 언니 이쁘다.
왜, 아, 왜 저만 그랬어요? 싸라미.
아,
아, 좋다.
팔이 조금 아파요, 이제.
파리?
음, 혹시 봉 안 갖고 왔나요?
아, 안 갖고 왔어요. 어, 차에 있는 지풍이? 어떻게 날아가 볼까요, 지풍이한테? 아, 팔이 아프다고요? 제가 잡아드리지요.
<laughs> 바톤 터치. 아.
어, 일단 구명조끼를 벗어야 되겠어.
왜?
예쁜 거 보여줘. 지금은 이곳은 싸라미가 구명조끼를 벗고 있는 현장입니다.
<laughs> 여러분 보여줄게요.
<laughs> 어.
<laughs> 별거 없음.
아, 날씨 너무 예쁘다, 날씨.
<laughs> 나의 살.
진짜 배경이 죽이네요.
네, 너무 이쁘다. 다시 내가.
음. 그러면 저도 어 나는 정말 배가 보일 수도 있어요.
응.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괜찮아요.
배에 힘을 주고 떼 떼. 어, 어.
어. <laughs> 어.
<laughs> 어, 미쳤어, 미쳤어.
음.
얘는 입고 있겠어요. 살이 타니깐요. 우리 커피 마시다가 가겠습니다. 안녕. 안녕 도대체 하루에 몇 번 할까요?
뿅!
안녕. <laughs> 지금 저희는 사람이랑
맛있는 아아를 먹고 곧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아 시원해요. 아아 지금은 여름이니깐요.
<laughs>
겨울에도 아아. <laughs> 자, 이렇게 볼까요?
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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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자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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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체.
<laughs> 어, 여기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카메라가 없어. 카메라. 어, 괜찮다.
음, 좋은데요?
어, 음, 젊은이들이 많아요.
어, 진짜 시원하다. 너무 좋은데? 역시 젊음이
최고다. 아, 우리도 젊어.
옛날로, 옛날로 돌아가고 싶다.
옛날로 돌아가기 지금도.
야, 너 지금 어디 치니?
<laughs>
어, 이 아이 좀 봐라. <laughs> 야, 너.
왜? 아니, 여기 있잖아, 뭐가.
<laughs> 여러분, 사람이가 변태인가 봐요.
진짜. <laughs> 여중 여고 여대 나와서 오대요.
어쩜. 아, 진짜?
음, 되게 슬픈데 나왔어요.
그러니까 외롭겠다.
음. <laughs> 외롭다니요. 결혼했는데 외롭다니요.
결혼해도 난 외로워.
<laughs> 원래 사람들은 다 외로운 거예요.
원래 다 그런 거 아니야?
외로움 속에서.
그럼 안녕, 안녕. 어, 너무 좋은데요?
음.
이제 배가 고픈 게 점심을 먹으러 가야 되지 않을까요?
음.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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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점심은 맛있는 거 한번 먹어볼까요?
네네네.
어, 아까 거기 빠지 치킨 진짜 맛있어. 나 치킨 원래 안 좋아하는데 거기 치킨이 맛있어.
<laughs> 치킨 안 좋아하는 거.
안 좋아하는 거 맞아?
<laughs> 맞아, 안 좋아하는 사람 맞잖아, 언니.
안 좋아하는 거 맞아? <laughs>
<laughs> 나랑도 치킨 먹었는데, 그지?
그럼 음, 안 좋아해.
음, 안 좋아하는 거예요.
어, 안 좋아해요.
<laughs>
근데 맛있어. 우리 이따가 사람이랑 먹으러 갈게요. 또 안녕이야?
아, 뿅.
뿅! <laughs>
<laughs>
아, 지금 여기 빠지에 또 view가 너무 좋아가지고 찍고 있어요. 음, 하늘도 예쁘고요. 너무 좋은데요? 눈부셔. 여기는 웨이크베이. 우리는 지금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 점심 먹으러 다른 빠지 갈 거예요. 어머나!
나 이 순간 이거 <laughs> 여기 잡으면 될 줄 알고.
<laughs> 어, 날씨 되게 좋은데 여기?
음.
어, 하늘 되게 예쁘다. 안 보여요? 보이지 않아요? 사람이 맛있게 먹으러 어딘가?
네? 백숙 치킨?
치킨 고고싱! 우와! 사람이 힘들어요.
힘을 내! 힘을 내! 어, 잘한다! 나온다!
나오겠죠?
네.
제 빵댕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빵댕이도 이쁘게 나오고 있어요.
어, 무거워.
<gasps> 됐다. <gasps> 됐다.
아, 힘들어.
<gasps> 됐다.
사람이 제가 적응할게요. 좀만 기다려보세요.
네.
알았죠?
네. 어머, 시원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네.
너무 힘들어요. 지금 물놀이를 아씨 너무 무섭게 했고요.
몇 시간 하고 있는 거죠? 네.
아침부터 지금 이제 한 다섯 시 사십 분 돼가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카메라를 들 기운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제 씻고, 아,
맛있는 밥을 먹을 예정이에요.
안녕 여러분. 힘들어요. 신나서 신나서.
밥을 먹을 거니까
안녕.
또 안녕해?
어, <laughs> 짱.
뿅! <laughs>
싸라미랑 되게 즐겁게 물놀이 잘 했고요. 지금 이제 각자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어, 차가 굉장히 많이 막히네요. 물놀이에서 오늘은 꿀잠 잘 것 같아요. 여러분, 다음에 다시 올게요. 안녕.